위치 좋아.
해주잖아. 어, 이게 아무도 안 가, 형들.
B 가요, B가.
패스 없어?
A 구 다운. 하나 더 A 구 하나 더 A 구 둘, A 둘, A 둘. A 셋, 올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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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레.
아, 다 필 많아, 필 많아. 필 많아, 필 많아. 필 둘이에요, 필 둘.
얘다.
필 많아, 필 많아.
가방 하나 써. 아이고.
대문 대
아니, 대문 낙하는 변수지. 한 번도 못 만났는데.
대문 조심, 대문 조심, 대문 대문이나 지하 조심.
어, 어디야?
아니 아니야, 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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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이라니까.
아이고.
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을 경우
아, 형들 사 대 일이구나.
형 필이었는데, 까비.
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이용해
미안해.
네,
이거 B로 가주자.
주세요.
할게.
어, B 패스 없어, 아직. 아, 없어? B 없다, 없다. 오레이, 오레이. 형들 오레이.
자,
오레이야, 오레이.
너 개방 봐줘, 개방 봐줘.
개방 클, 개방 클, 개방 없어. 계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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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칠. 계산 개방포 개방포 가는 개방포. 계산 클, 계산 다운, 계산 클.
에롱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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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롱 안 보여, 에롱 안 보여.
개방 보고 있냐, 우리?
에롱 안 보여.
다시 베란다 입고 A B A B A.
근데 왜 이렇게 장난하냐?
아, 미안.
형들 어디 어택 갈 거야?
아무 때나 가요. 클렌즈는 아니야. 아무 때나 가. 클렌즈는 아니야.
잉, 오빠들
따닥션하고 빡 게임해요.
나 고추는 달렸어도 내 마음은 여잔데.
부세 따지 부세 따지.
한 명 다운.
됐어. 반개구 다운.
나도 다운.
대문 쪽 지하 지하 다운.
나이스.
대문 다운. 없다. 에롱설 에롱설에 에롱설에
나이스. 나 중통 중통.
어디 개방?
라스트 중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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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통.
옆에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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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
아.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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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다.
좋아 좋아 형들 지르자.
들어가세요. 비롱포 조심.
개구 패스 좀 해봐.
A 개구 A 개구 A 개구 육십팔 A 개구 전진. 아 까비.
아, 필, 숫자 일.
베란다 왔다. 베란다 딱일.
아, 사이다, 씨.
베란다 한 자리. 계산 다운. 아, 어 계산 다운.
쟤네 사등 숫자 일.
안녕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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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방 샷.
중통 피오십, 피오십. 개, 아, 말, 까비.
아 진짜 씨발 아니 반샷이 뜨냐. 존나 멋있는 장면 나왔는데. 아 박호동 이제 스나 좀 빼고 라프 좀 들어.
라플에 라플.
어, 나 스나로 어시 세 개 했어.
은표 바꿔 은표.
아 존나 공오삼이야.
야 쓰나 쓰나 빼 쓰나 못하면 빼 이 새끼야. 아나 씹새끼가 진짜.
내가 길막 해놓고 씨발 새끼.
피설 때 피설 때 피설 때
어.
아 좀 잡아봐 지금 빨리.
계산 계산
오오 썰까지 방금 썰까지 아 이제
피설 다운. 봐. 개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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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개방 반피 개방 반피.
라스트 개방이래요.
어 A설이야 A설이야?
나이스.
와 막나 막나. 야 은표야 쓰나 쓰나 내려 씨 라플에 이 새끼야. 모두를 나버려 이렇게 쳐다보라 이 새끼야.
너무 멋있잖아.
공오 공오
야 씨발 삼원씨가 중요하지 킬이 중요하지.
아 공오삼은 좀 그렇다 근데. 개구 좀 봐줘 형. 개구 패스 좀 해봐.
일 킬하고 어시를 챙기던가 해.
아.
일 킬하고 비쓸 때.
아 씨발 럽샷 뭐야. 지른다 지른다 삼 지른다.
빼빼빼. 관계구 다운.
삼
아 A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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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롱 안 봐주냐 이 새끼야.
에이 계산 지금 계산. <laughs>
쓰나 내리라고 새끼야. 개 씨발 새끼가 진짜.
아, 아, 아.
너 한 번만 더 욕하면 피똥 싼다.
아 피똥 싸 이 새끼야. 피똥 쌀게.
개방 개방 라스트 개방 일 개방 개방 줘.
개방 필이다. 개방 필이다.
은표야 해줘. 은표야 해줘. 이거 B 그냥 A설 했으면 됐잖아.
너 씨야 너 못하면 위티. 너 못하면 위티 얼굴. 아이 장근이 얼굴.
너,
너 죽 필이다. 너 죽으면 진짜 장근이 얼굴이다.
아, 너 조용히 안 하면 피똥 싼다, 진짜.
아 피똥 쌀게 이 새끼야.
중통을 봐야 돼. 중통을 봐야 돼.
개방 개방설 했지.
야, 어디서 나오든 형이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내 개망. 아 오케이 오케이. 아 빼 빼 빼 빼 빼. 빼 일단 빼.
뭘 빼?
해체하면 해체하면 그때.
아, 형 거기 지금 지금 포지션이 제일 좋아. 볼 수 있는 데가 거기밖에 없어.
아니 아니야 아니야 빼 그냥 일단 빼 일단 빼요. 해체하면 하려고.
아니야 형 거기 있어.
아, 조용히 해, 야, 씨발.
거기 있어. 나이스 수고했어 형들.
고생했다. 상 들어보자 씹새끼야. 장근이 씹새끼야. 상 들어보자.